자, 이 문제는 이 뒷동네가 중요해. 뒷동네를 자세히 보면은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이 다 똑같이 곱해져 있어. 그래서 얘를 1 빼기 3분의 1로 이렇게 묶어주면 여기는 얘는 이제 1이 남고 얘는 10분의 1, 그치? 그리고 얘는 이제 100분의 1, 맞지? 얘는 1000분의 1, 이렇게 계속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얘가 0.1이 되는 거고 얘 0.01, 얘가 0.001 이렇게 계속 가. 결국 얘는 3분의 1 해놓고 1.11111 이렇게 계속 가겠지. 여기가 순환소수가 되는 거야. 1.1 땡으로. 그래서 1.1 땡을 분수로 바꾸면 분모는 9고 11에서 1을 빼니까 9분의 10. 맞지? 그래서 얘는 1 빼기 3분의 1 곱하기 9분의 10. 그러면은 1 빼기 27분의 10, 27분의 27에서 27분의 10을 빼니까 27분의 17. 그래서 이 아이가 27분의 17이 된 거야. 얘가. 걔를 소수로 나타내래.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돼? 17을 27로 나눠줘야 되겠지. 0. 몇 들어가냐? 6, 6, 7이 42, 2, 6, 12, 8, 0, 3, 2, 2, 7이 14, 2, 2는 4. 그럼 여기는 6, 그치? 2, 0, 9 들어가냐? 7, 9, 63. 야, 63, 2, 9, 18. 18이니까 남서 4, 2. 그럼 다시 17이 되지. 그럼 얘가 반복되는 거야. 그래서 이 아이는 0.629가 반복되고 있지? 그럼 100번째에 해당하는 숫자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렇게 가듯이 여기가 3의 배수 라인이야. 99번째까지 가겠지? 아! 안 돼! 안 돼! 됐지. 그래서 여기가 99번째니까 얘가 100번째. 누구? 6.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여기가 시작이 이제 순환소수로 바꾸는 게 중요한 거고, 그리고 실제로 분수로 계산을 해서 나눠서 정답을 만들어 보면 돼.